리얼 크리스찬을 위한 영생확신 이단분별 12Points.
두 번째, 하나님의 구원계획 성경편입니다.
성경의 핵심 예수 중심과 또 BEST real Christian의 성경적인 증거 두 번째를 봅니다. 예수께서 어떤 예수입니까? 부활 예수입니다. 부활 예수께서 모세, 그러니까 역사서입니다. 모세와 모든 선지자글, 그러니까 예언서입니다. 즉 구약 성경에 쓴 자기에 관한 것, 예수에 관한 것을 설명하십니다. 우리가 아는 그 엠마오 도상에서 벌어진 일이고 엠마오에 가는 두 제자들입니다. 그 중에 한 사람은 글로바라고 불렸는데요. 요셉, 예수의 육신의 아버지 요셉의 사촌이고 알패오와 작은 야고보의 아버지입니다. 사도 알패오, 또 작은 야고보의 아버지죠. 그러니까 사도의 아버지인 사람이고요. 또 한 사람의 이름은 나와 있지 않습니다. 그러나 이 사람들은 항상 예수 그리스도와 동행하며 그의 영적 사역을 함께 했었고 또 예수의 그 죽음 후에 또 부활하셨을 때 그 부활한 그 날, 그것을 듣고 있었던 사람들입니다. 자, 먼저는 성경 중심의 신앙입니다. 예수께서 얘기합니다. 모세와 모든 선지자의 글로 시작했다. 리얼 크리스천은 예수를 닮아 성경 근거로 신앙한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모세는 뭡니까? 모세호경이고요. 역사서들입니다. 또 모든 선지자의 글은 뭡니까? 선지서들입니다. 다시 말하면 구약 성경 전체를 의미하는 겁니다. 구약 성경 전체에서 예수를 포커스로 해서 말해주는 것을 예수께서 풀어 설명해 주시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성경을 근거로 하지 않을 때 우리는 하나님과 하나님의 진리를 알지 못하고 이단에 빠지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단을 분별하는 거 어렵지 않습니다. 왜? 성경을 근거로 예수 중심으로 신앙하면 이단이 눈에 보이고 그들의 거짓 교리들이 분별되게 됩니다. 두 번째는 복음, evangelical, 복음 중심의 신앙입니다. 자, 예수님이 말씀합니다. 성경에 쓴 바 자기에 관한 것. 자, 이 성경을 근거로 했을 때 우리는 성경 중심의 신앙, biblical. 그 다음에 자기에 관한 것, 바로 예수 그리스도죠. 그것이 evangelical, 복음 중심의 신앙이 되는 겁니다. 리얼 크리스천은 예수의 가르침대로 예수 중심으로 신앙을 하는데요. 그것이 바로 예수 복음이고요. 예수 복음의 핵심은 바로 DR입니다. 그래서 예수 중심, 복음 중심, DR 중심으로 이 신앙 해석을 할 때 성경이 창세기부터 계시록까지 막힌 바가 없이 풀리게 됩니다.
그러나 예수 중심, 이 복음 중심, 성경의 핵심인 그 DR 중심으로 하지 않고 성경을 풀 때에 거짓 교리, 거짓 사상, 거짓 해석들이 들어가게 됩니다. 자, 구약은 무엇입니까? 말씀드린 바대로 예수 대속을 준비하는 것입니다. 신약은 예수 대속을 성취하는 겁니다. 자, 그 목적이 뭡니까? 하나님이신 예수가 우리 죄값을 갚고 우리에게 영생을 주고자 하는 거죠. 우리의 죄값을 갚고 우리에게 영생을 주는 방법이 바로 예수의 DR이었습니다. 성경을 보아도 복음 중심으로 해석하지 않을 때 당연히 영생 구원을 찾지 못합니다. 성경을 볼 때 그냥 빵 하나 돈 좀 더 벌겠다고 그거를 바라보는 마음으로 성경을 보면 안 보입니다. 그러나 그보다 더 중요한 영생을 구하겠다. 우리의 참 하나님을 내가 만나겠다. 우리 예수의 그 참된 진리를 내가 만나겠다. 그것을 간구하는 그 심령으로 성경을 볼 때에 우리는 하나님도 만나고 예수도 만나고 그 복음의 원리를 깨우쳐서 영생 구원을 얻게 됩니다. 세 번째는 성령 중심의 신앙입니다. 성경을 근거로 복음을 중심으로 그 결과로 우리가 얻은 성령님, 성령 중심으로 신앙하는 겁니다. 예수님의 그 두 제자들에게 그 성경을 근거로 복음을 풀어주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서로 말합니다. 길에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우리에게 성경을 풀어주실 때 누가 그렇게 했다고? 예수가 성경의 말씀을 풀어주는 거죠. 예수가 성경을 말씀하시고 그 성경을 복음으로 풀어줍니다. 그래서 성경을 말씀하고 그것을 복음으로 풀어주니까 이 사람들의 심령이 뜨거워지는 거죠. 바로 그 심령 안에 성령의 감동이 충만해지는 겁니다. 그래서 리얼 크리스천은 성령의 조명과 인도함을 받습니다. 자, 성경 중심 뭡니까? 성경 근거에 그 신앙을 하는 겁니다. 우리의 모든 신앙의 근거는 성경에 있습니다. 자, 복음 중심은 무엇입니까? 복음 중심은 성경을 여는 해석의 열쇠이고 해석의 기준입니다. 그것은 바로 JCDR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입니다. 자, 그렇게 성경 중심으로 복음 중심으로 우리가 예수를 믿고 영접하면 그 다음에 바로 이 성령 중심의 신앙을 하게 됩니다. 그 성령님이 우리를 첫째 오셔서 우리 안에 죽은 영을 부활시켜 주죠. 그 다음에는 성령이 내주하심으로 그 성령님이 우리와 동행하시면서 성령님이 우리에게 영적인 인사이트를 주는 겁니다. 성령의 조명으로 이 성령의 가르침으로 우리가 예수와 성경의 진리를 깨달아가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그 성령님에 의해서 우리의 심령이 뜨거워집니다. 심령이 뜨거워진다고 하는 것은 정말 우리의 심령이 진리를 깨달아서 그 기쁨으로 조이풀하게 충만해지는 거죠.
성령의 내적인 도움 없이 우리는 성경과 영생을 깨달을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를 믿고 예수의 복음을 믿고 영접해서 성령으로 중생한 자가 아니면 성경을 깨달을 수도 없고요. 또 그렇게 성경을 올바로 깨달지 못한 자들은 그들이 종교 지도자가 되었던지 또는 목사가 되었던지 그들이 뭐가 됐던지 간에 그들은 성경과 복음과 성령을 올바로 설명하여 알려줄 재주가 없습니다. 그들은 세상의 궤변을 가지고 신학이라든지 또는 기적이라든지 여러 조잡한 것들을 가지고 사람을 속일 수는 있어도 결코 성경을 근거로 복음으로 우리를 중생시킬 수 있는 자들이 될 수 없습니다. 예수님의 가르침대로 우리가 먼저 확실하게 확인하는 것은 BEST, 성경 근거, evangelical, 복음 중심, 그 다음에 spiritual, 성령 중심의 신앙입니다. 세 번째는요, 부활 예수께서 모세의 율법, 곧 역사서죠. 그리고 선지자의 글, 예언서입니다. 그리고 시편, 시가서입니다. 즉 구약 성경에 예언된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부활, 그리고 세계 선교에 대해 친히 설명해 주셨습니다. 먼저 성경 중심의 신앙, 이거는 예수 신앙의 첫 출발점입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보면 또 이르시되 내가 너희와 함께 있을 때에 너희에게 말한 바 모세의 율법, 선지자의 글, 시편에 나를 가리켜 기록된 모든 것이 이루어져야 하리라 한 말이 이것이라 했습니다. 자, 리얼 크리스천은 오직 성경 근거로 신앙을 합니다. 지금 예수님이 얘기한 것처럼 성경 근거로 구약 성경과 신약 성경만을 근거로 신앙합니다. 자, 예수를 증거하는데요. 자, 이 성경은 모세의 율법과 선지자의 글과 시편 이렇게 예수님이 표현하셨는데 이것의 의미를 보면은 모세의 율법, 모세의 오경과 또 큰 틀에서는 역사서를 다 포함합니다. 모세의 오경 5권과 또 12권이 합쳐져서 17권이 역사서에 편집되어 있고요. 또 선지자의 글, 그 선지자의 글은 대예언서라고 불리는 5권과 또 소예언서라고 불리는 12권이 또 합쳐져서 또 선지서에 또 17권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시가서, 욥기, 시편, 잠언, 전도, 아가서 이 5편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구약 전체가 39권으로 되어 있습니다. 예수님이 지금 얘기하는 성경이라고 표현하는 것은 구약 성경이죠. 그래서 이 구약 전체를 통해서 바로 예수를 증거하고 있다. 그래서 이 하나님의 예언은 성취되는 거죠. 성경은 하나님이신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예언과 성취의 계시인 것입니다.
예수께서 말씀하십니다. 모세의 율법, 이제 우리가 알았어요. 아, 이거는 모세오경과 역사서들이구나. 선지자의 글, 아, 이것은 이 선지 예언서들이구나. 아, 시편, 아, 이것은 시가서들이구나. 결국은 이것은 구약성경 전체구나. 이것을 알았습니다. 그 성경이 뭘 위한 것이냐? 예수를 포커스로 해서 성경 근거로 예수 중심으로 기록됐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루어져야 한다. 뭐가 이루어져야 된다? 지금 이 부활 예수가 얘기하는 거죠. 바로 예수의 이 DR입니다. 구약 성경 전체가 포커스로 한 건 누구냐? 예수이고, 그리고 예수 사역의 그 포커스가 뭐냐? 바로 예수의 DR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성경 중심, 철저하게 성경 중심의 신앙을 가져야 합니다. 이단 분별 쉽습니다. 우리가 성경을 올바로 읽고 묵상하면 이단이 성경적이지 않은 것들을 가지고 오는 거는 아예 처음부터 차단하면 됩니다. 성경이 아닌 얘기를 하는 종교 지도자 필요 없습니다. 성경이 아닌 것을 말하는 어떤 종류의 목사 필요 없습니다. 성경을 올바로 전하라고 하나님이 예언자를 주셨고요. 성경을 올바로 전하라고 하나님이 목사로 세워준 겁니다. 성경을 아닌 다른 것으로 말할 것이라면 이단이 되거나 그것은 타 종교를 그들 스스로가 신설해 나가면 되는 거지, 예수와 성경을 빙자해서 종교 비즈니스 하게 하면 안 되는 겁니다. 우리의 신앙 철저하게 성경 중심의 신앙입니다. 우리의 생각이 아니라 바로 예수 자신이 가르쳐주는 신앙입니다. 두 번째는 복음 중심입니다. 자, 예수님이 친히 말씀합니다. 그리스도가 고난을 받고, 고난을 받는다 하는 것은 예수의 죽으심입니다. 제3일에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날 것, 예수의 DR입니다. 죽으시고 부활한 것. 그 결과로 그의 이름으로 죄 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가 예루살렘에서 시작해서 모든 족속에게 전파될 것이 기록되었다. 어떤 사람들은 구약이 이스라엘의 종교라고 말하지만 그건 성경을 안 읽어본 사람이거나 편협하게 본 사람들의 편협한 주장입니다. 창세기 1, 2장이 설명하는 것은 그 하나님이 전 우주와 지구와 모든 사람의 창조의 근원이라는 것을 설명한 것이고요. 그리고 하나님이 주신 원초계명과 또 하나님이 주신 원초복음은 전 인류의 구원을 대상으로 하는 것이고요. 그리고 이 노아 홍수 이후에 노아의 자녀들로 인한 그 모든 종족들은 다 전체 인류를 의미하는 거고요.
그들에게 구원을 위해서 또다시 복음을 위해서 아브라함을 불렀고 이스라엘 민족을 만들어서 그들을 통해서 한 줄기로는 메시아 예수가 오는 그 영적인 계보를 만들려고 한 거고, 또 한 줄기로는 그들을 통해서 모든 종족에게 복음을 전파하려고 한 거죠. 다시 말하면 하나님은 원천적으로 모든 전 인류를 구원하기를 계획하신 하나님이지 절대 이스라엘의 종교가 아닙니다. 전 인류의 복음이고 전 인류의 성경이고 전 인류의 경전이고 전 인류의 하나님이십니다. 자, 리얼 크리스천은 오직 예수 복음의 열쇠로 성경을 해석합니다. 성경 해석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이게 이단이 되는 것이냐, 또는 종교 크리스찬이 되는 거냐, 아니면 정말 영생의 구원을 가진 리얼 크리스천이 되느냐 하는 것입니다. 자, 복음은 무엇입니까? 그 핵심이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 The DR이 복음의 핵심이죠. 그리고 그 복음의 결과가 있습니다. 복음의 결과, 우리가 회개를 합니다. 회개한다라고 하는 것은 이 회개라는 말 안에 또 다른 표현들이 있는데요. 우리가 하나님을 믿지 않다가 하나님을 믿는 첫 번째 믿음으로 하나님에게서 떨어져 있던 우리가 하나님께로 돌아온 그것을 우리는 회심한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회심한 자가 구원받았지만 현생을 살면서 죄를 범할 때마다 회개를 하지요. 그것은 우리가 평생 회개를 합니다. 언제까지? 우리가 영적인 몸 부활을 받아서 영원히 죄의 영향을 받지 않을 때까지 우리는 작은 자범죄들을 겪게 되니까 그때그때 또 회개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회심이라고 하는 것은 컨버전, 하나님을 처음 믿음으로 왔을 때, 예수님을 처음 믿음으로 왔을 때 평생 한번 이루어지는 거죠. 그리고 이 회개, 날마다의 회개들은 항상 무시로 또 이루어질 수 있는 것입니다. 자, 이 회개의 결과 우리는 죄사함을 받는 거죠. 우리가 회개도 없이 죄사함을 받는 것이 아니라 예수께서 복음의 핵심을 성취해 놨고 우리는 그것을 믿고 회개하는 자들이 죄사함을 받는 겁니다. 그 믿음을 우리가 하나님께 드렸을 때, 주님께 드렸을 때 하나님은 우리의 믿음을 칭의하셔서 의롭다고 여겨주셔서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는 것입니다. 그럼 이렇게 구원받은 사람들이 예수께서 주시는 지상명령을 계승해서 우리가 세계 선교 사명을 감당하는 겁니다. 예루살렘에서 시작하여 모든 족속에게 전파되도록 그 사명을 감당하는 것입니다. 구약에서 또 그 이전에 우리의 시조 아담과 하와는 범죄한 후에 즉시 그 당일날 원초 복음을 받았고요. 그 원초 복음을 믿을 때 구원받았고요. 그 원초 복음을 그들의 자녀들에게 지속적으로 전파하는 사명을 갖는 겁니다. 복음을 듣고 거부하는 것은 각자가 선택할 일이지만 우리 복음으로 구원받은 자들은 모든 영혼들에게 복음을 끊임없이 전파하는 것입니다. 노아 홍수 이후에 노아의 8 패밀리들은 계속 그 복음을 전파하는 겁니다. 아브라함 후에 아브라함과 같이 그 믿음 칭의를 받은 사람들은 하나님의 그 복음을 계속 전파하는 겁니다. 예수 후에 또 예수의 그 복음으로 구원받은 자들은 그가 누가 됐든지 간에 아직 구원받지 못한 자들에게 하나님의 복음, 예수의 복음을 전파해서 구원받도록 인도하는 것입니다. 이 복음 사명은 복음 전하고 제자 삼고 선교하는 이것은 모든 구원받은 자들의 사명이죠. 우리가 영생을 갖는 동시에 우리는 사명도 동시에 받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 복음은 예수 DR이 핵심이고 그것을 우리가 회심해서 믿었을 때 이것을 회심, 회개, 믿음 같은 용어로 쓰일 수 있습니다. 우리는 결과로 죄사함을 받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개인적으로 영생구원을 받고요. 그리고 이제는 하나님의 거룩한 동역자가 되어서 세계 선교 사명을 감당하는 겁니다. 예수를 믿고 구원받았는데 그 구원으로 자기 자신만 구원받고 멈춘 사람들은 사실 그 심리가 기복신앙자와 거의 비슷한 영적인 베이비가 됩니다. 그 복음의 원리와 복음의 은혜가 뭔지, 복음의 사명이 뭔지를 깨달아서 우리가 영적인 성숙자로서 성장해 갑니다. 그래서 영적인 베이비가 영적인 청년이 되고 또 영적인 청년이 영적인 아비로 성장해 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모든 시작은 성경을 근거로 하고 그리고 그 성경이 알려주는 그 복음을 중심으로 할 때 우리가 비로소 영이 다시 태어나게 되는 거고 그래서 성장할 수 있게 됩니다. 세 번째는 바로 성령 중심의 신앙입니다. 예수님이 그들의 마음을 열어 깨닫게 하셨다. 그들의 마음을 열어 성경을 깨닫게 하셨다. 자, 리얼 크리스천은 오직 성령의 조명과 인도함을 받는 존재입니다. 예수께서 그들의 마음을 열어 성경을 깨닫게 했다고 성경이 증거합니다. 그는 예수님이죠. 오늘날 우리는 육신으로서의 예수는 만나지 못하지만 성경을 통해서 예수를 만나고 성경을 통해서 말씀을 만나고 또 성경을 통해서 성령이 우리를 도와줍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선행은총을 받게 됩니다. 그리고 그 선행은총을 통해서 믿음의 마음을 오픈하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를 쫓아, 하나님의 인도함을 쫓아 성경 말씀을 깨닫게 됩니다.
우리가 믿음을 가지는 것, 그리고 우리가 성경을 깨닫게 되는 것, 그게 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뭐 우리한테 빵 주고 돈 주고 먹고 살게 해주고 이러한 세속적인 차원의 얘기가 아니라 우리가 영적으로 믿음을 가질 수 있는 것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영적으로 성경을 깨닫게 되는 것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리고 영적으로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하는 것, 그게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래서 마침내 우리가 휴거되는 것, 우리 몸부활되는 것, 천년왕국에 가는 것, 새하늘과 새 땅에 가는 것, 이 모든 게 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의 그 영원하시고 또 하나님의 그 거룩하시고 또 하나님의 그 기품이 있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가 세상의 빵 수준으로만 결박시켜 놓아서는 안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선행 은총을 받고 그래서 하나님께 우리의 믿는 의도를 드릴 때에 성령님의 조명과 인도함을 받게 됩니다. 누가 성령의 조명을 받느냐? 말씀드린 바대로 예수를 믿고 영접해서 성령으로 중생한 사람들이 성령의 조명을 받고요. 그리고 이 성령의 조명을 따라서 성경의 말씀을 만났을 때 믿고 순종하는 사람들이 또 지속적으로 성령의 인도함을 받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 중심의 신앙, BEST Real Christian의 그 신앙을 한 단계씩 보았는데요. 첫 번째는 성경 근거로, 성경 중심으로. 두 번째는 복음 중심으로, 세 번째는 성령 중심으로 신앙을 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이제 네 번째는 훈련 중심입니다. 훈련 중심의 신앙. 너희는 이 모든 일의 증인이다. 자, 리얼 크리스천은 오직 신앙 훈련을 통해서 예수의 증인이 됩니다. 영적인 베이비들은 구원을 받았을지라도 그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성장하는 것을 잘 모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영적인 베이비들, 예수의 복음을 믿고 영접한 자들이 성경을 통해서 계속 신앙에 성장하고 훈련을 받습니다. 그것이 영적인 청년이 됩니다. 자, 영적인 청년이 된 그들이 이제 하나님이 주신 사명, 예수가 주신 사명, 또 성령이 주는 그 사명을 깨닫고 예수의 증인이 되도록 담대하게 입을 열어 복음을 전하고 제자 삼고 선교하게 됩니다. 구약 시대에는 참 하나님의 백성들을 여호와의 증인이라고 불렸습니다. 그래서 너희는 여호와의 증인이다. 그래서 그 여호와 하나님을 증언하는 거죠. 여호와 하나님의 무엇을 증언할까요? 하나님이 창조주시고 하나님이 구세주이시고 그 하나님이 출애굽을 시켜서 우리 이스라엘을 이렇게 구원했고 그 하나님이 장차 메시아를 보내서 온 인류를 이렇게 구원할 거야. 그러니까 너희는 그 여호와를 믿어라. 이것을 증언하는 자들입니다. 자, 신약에 와서는 그 리얼 크리스찬이라고 불리는 우리들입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입니다. 우리는 예수를 증인한다면 그냥 예수의 이름만을 믿는다 뭐 이런 것이 아니고 예수가 한 구체적인 것, 예수의 죽음과 부활, 즉 이 복음의 증인인 것입니다. 신약에서 예수의 증인은 예수 그리스도와 구약 여호와 하나님의 증인이 자동적으로 됩니다. 왜냐하면은요, 구약의 여호와 하나님이 성육신한 것이 신약의 예수 그리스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구약의 여호와 하나님이 성육신해서 신약의 예수 그리스도가 되었다. 이것은 바로 구약 성경과 예수와 신약 성경이 증거하는 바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구약 성경이 없어서도 안 되고요, 신약 성경이 없어서도 안 됩니다. 이거는 통합적으로 한 권입니다. 그런데요, 신약 시대에 구약의 여호와의 증인만을 주장하는 자들이 있습니다. 이 사람들은 무슨 뜻입니까? 신약의 예수, 성육신에서 우리를 위해 죽으시고 부활한 그 예수를 부인하는 겁니다. 신약의 예수를 부인하기 때문에 그들에게는 영생이 없고요. 그들을 우리는 이단이라고 부르는 겁니다. 이단들은 다양하게 하나님 자신과 하나님의 구원 방법을 훼방합니다. 자존주의시고 창조주이시고 구세주이신 하나님을 어떻게든지 훼방해서 믿지 못하게 만듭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유일한 구원 방법인 예수의 DR을 훼방합니다. 그래서 어떻게든지 우리 사람들로 하여금 예수를 하나님으로 믿지 못하게 만들고, 예수를 구세주로 믿지 못하게 만들고, 예수의 죽음과 부활을 믿지 못하게 만들고, 예수가 이루신, 하나님이 친히 이루신 그 일의 공로와 능력을 부족하게 만들어서 자기네 이단 교주와 이단 교리를, 또 이단이 만든 거짓 성경을 따르게 하려고 하는 것이 이단의 궤계입니다. 이러한 것을 온전히 우리가 극복하려면 어떻게 합니까? BEST 크리스찬이 필요합니다. 성경을 근거로, 복음 중심으로, 성령으로 중생해서 이 말씀 훈련, 트레이닝을 통해서 이것을 갖춰가는 겁니다. 세상 일을 위해서는 얼마나 많은 비용과 시간과 노력을 투자해서 공부하고 훈련을 받습니까? 그런데 세상보다 더 중요한 영생의 나라, 하나님의 나라의 일을 위해서는 왜, 어떻게 운에 맡기고, 그것도 성경을 제대로 모르는 거짓 이단들에게 맡기고, 그리고 자기의 영생을 책임져 주시는 그 하나님이 그 비밀을 성경으로 물려주었는데 그것을 공부하고 묵상하고 그 훈련을 통해서 내 걸로 만들지 않으려 합니까? 그래서 우리 리얼 크리스찬들은, best real Christian들은 성경을 근거로, 복음을 중심으로, 성령을 중심으로, 훈련 중심의 신앙을 갖습니다. 영생구원을 얻는 best real Christian입니다. 우리 영생구원을 얻는 best real Christian. 하도 가짜가 많으니까 어쩔 수 없이 리얼 크리스천이라는 말을 쓸 수밖에 없는 현실입니다.
안디옥에서, 시리아 안디옥에서 바나바와 바울이 그 지역 사람들에게 복음 전하고 제자 삼았을 때에는 그들이 저 사람들은 예수 닮은 사람이야, 그리스도 닮은 사람이야. 그래서 그리스도인이라는 이름이 처음 나왔을 때만 해도 그들 자체가 다 real Christian이었습니다. 크리스찬 그러면 정말로 다 리얼했죠. 그런데 오늘날은 너무나 많은 이단과 명목상의 기독교인들이 많기 때문에 할 수 없이 또 real Christian이라는 표현을 씁니다. 자, 이 BEST real Christian은 기억하기 좋게요. B, biblical, 성경적입니다. Real Christian은 오직 성경 근거로 신앙합니다. 두 번째는 E, evangelical입니다. 복음적입니다. Real Christian은 오직 예수 복음으로 성경을 해석하며 신앙합니다. 또 real Christian은 spiritual, 영적입니다. 오직 성령 중생과 또 성령 인도함으로 신앙을 합니다. 네 번째는 trained, 훈련된 것입니다. Real Christian은 오직 예수 인격과 사역을 계승하도록 훈련합니다. 그래서 복음을 전하고 제자 삼고 선교하는 것은 이 best real Christian들의 영적인 사명이고 또 영적인 상급 축적의 비밀입니다. 여러분 모두가 영생 구원 얻는 best real Christian 되시기를 축복드립니다.